허경영 본좌님, 창조주는 왜 남북을 분단시키고 우리나라를 아직도 통일시켜주지 않나요?
허본좌님, 창조주는 왜 남북을 분단시키고 통일을 시켜주지 않나요?
세계에서 유일하게 북한 국민만이 한민족의 단일 혈통이기 때문에 인류의 종자로 사용하기 위해 가두어 두고 있는 거야. 중국과 러시아와 미국 중 누구도 가져가지 못하게 분단시켰지. 하늘은 한국 토종으로 장차 세계 인구를 종자 개혁을 하게 될 거야. 내가 대통령이 되어 세계 통일이 될 때까지 분단이 계속되는 거야.
우리 남한도 단일민족이잖아요.
아니야. 우리는 이미 필리핀, 월남, 중국, 태국 등 전 세계인과 결혼을 해서 다민족 국가로 바뀌고 말았어. 아담 환웅 이후 단일 혈족은 현재 세계에서 유일하게 잡종이 섞이지 않은 것이 북한 국민이야. 한국 여성이 시골 남자를 기피하다 보니 외국 여성들과 결혼해서 다민족 잡종 국가로 전락한 거야.
허본좌님이 세계 통일을 하면 북한 주민도 다민족으로 바뀔 텐데 왜 지금까지 그것을 막고 있었나요?
내가 대통령이 되고 세계를 통일할 때는 민족 고유의 결혼법을 제정해서 한국의 토종 혈통을 보존시켜서 세계 인종을 바꿀 것이므로 통일이 되어도 북한 여성은 북한 남자 외에는 결혼이 안 되게 할 거야.
그럼 남한 주도의 남북통일은 언제쯤 이루어질 수 있나요?
지금의 기성 정치인들로는 불가능해. 내가 대통령이 되면 남북통일과 아시아 통일을 이천이십오 년경 동시에 이루어내고 이천삼십 년 중순에 세계 통일을 하게 될 거야. 중국, 북한, 러시아, 미국, 일본이 아무리 몸부림쳐도 결국 내가 세계 통일을 하게 되어 있어.
내가 대통령이 되어 민족 고유 결혼법을 제정하지 않고 통일이 된다면 북한의 토종 여성들이 남한의 졸부들에 의해 유흥업소나 첩으로 순식간에 다 없어지고 말 것이야. 그리고 북한의 가난한 청년들은 결국 외국 여자들이 아니고는 누구도 장가를 가지 못하는 처량한 신세가 되는 거야. 하늘은 일만 년간 이어온 단일 민족을 지키고 우리 민족으로 칠십억 인류의 종자를 바꾸기 위해 이천오백만 북한 주민을 격리시켜둔 것이지.